1945년 전쟁에서 승리한 연합군은 일본군을 해체해 그들이 더 이상 군국주의의 길로 나서지 못하도록 조치했습니다. 하지만 한반도에서 6.25 전쟁이 발발하고 냉전의 시작으로 소련의 위협이 증대되자 미국은 일본을 재무장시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중요한 동맹국으로 삼기로 했습니다. 1954년 과거 일본 제국 육군과 일본 제국 해군은 육상자위대와 해상자위대라는 이름으로 다시 창설되었으며 육군 항공대와 해군 항공대의 인원을 결합해 항공자위대를 새롭게 조직하게 되었습니다. 이 당시 항공자위대의 주요 임무는 소련의 침공에 대비해 해상과 육상에서 지원을 실시하고 그들의 일본 본토 상륙을 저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일본은 미국으로부터 F-86 세이버를 지원받아 그들의 주력 전투기로 삼았으며 이와 동시에 면허 생산도 진행해 제트 전투기에 대한 기술을 습득해 나갔습니다. 이렇게 기술을 축적한 일본은 자국산 제트 엔진과 사출 좌석이 장착된 중등 훈련기 T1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1960년 초음속 제트기의 시대가 도래하자 일본은 미국의 최신형 전투기 F-104를 도입하기로 결정했으며 일부 직도입 기체를 제외하고 총 178대를 면허 생산하게 됩니다. 이 당시 우리나라도 세이버의 후속 기종으로 F-104의 도입을 원했지만 미국은 한국에게 F-104 대신 F-5를 지원해 주었습니다. 1971년 일본은 F-104를 면허 생산하며 습득한 기술로 마하 1.6의 초음속 고등훈련기 T2를 개발하게 됩니다. 1970년대 미군의 주력 전투기가 F-4 팬텀으로 교체되자 일본도 팬텀을 도입하기로 결정했으며 단 두 대만을 미국으로부터 직도입하고 나머지 138대는 자국 내에서 면허 생산했습니다. 이 당시 항공자위대가 운용했던 F-4EJ는 공중급유장치가 제거되고 지상 공격 능력도 제한된 다운그레이드형이었는데 이것은 일본이 군사대국화되는 것을 우려했던 주변국의 우려를 반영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곧 F-4EJ를 F-4EJ 카이라는 이름으로 개량하게 되는데 F-16의 레이더를 장착해 성능을 대폭 향상시켰으며 여기에 자국산 공대공 미사일과 공대함 미사일도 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소련군의 홋카이도 상륙을 저지하는 것이 최대의 과제였던 일본은 지상과 해상 공격에 특화된 지원 전투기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고 여기에 항공기 제작 기술에 대한 자신감까지 더해지면서 그들만의 독자적인 전투기 개발에 나서게 됩니다. 1975년 개발된 F1은 이전에 존재했던 초음속 고등훈련기 T2를 전투기로 개조한 것으로 외부 형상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후방 좌석을 제거해 전투 임무에 특화시켰습니다.
F1은 당시 주력 전투기였던 F-4EJ가 공대공 임무를 수행하는 사이 소련군 함정과 지상군을 공격하도록 되어 있었으며 이를 위해 일본 자국산 공대함 미사일과 각종 지상 공격 폭탄을 장착했습니다. 또한 F1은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도 운용할 수 있어 제한적인 공중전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초음속 고등훈련기인 T-52, 경전투기인 FA-50으로 개량되었고 앞으로는 단좌기인 F-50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것을 고려했을 때 우리가 일본의 F1 개발 과정을 비슷하게 따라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1976년 정체불명의 전투기 한 대가 일본 홋카이도의 하코다테시 공항에 착륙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정체불명의 기체는 소련 방공군 소속의 미그-25였는데 이 전투기는 최대 마하 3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어 서방 세계에는 공포의 전투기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벨렌코 중위가 조종하는 이 전투기가 홋카이도 부근에 진입하자 일본의 지상 레이더가 이를 탐지하게 되었고 곧이어 F-4EJ가 긴급 발진을 실시했습니다. 하지만 F-4EJ의 레이더가 미그-25를 제대로 탐지하지 못해 항공자위대는 큰 혼란에 빠지게 되었는데 그것은 미그-25가 소련군의 추격을 피하기 위해 초저공 비행을 실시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기체를 일본에 착륙시키고 미국으로 망명할 계획이었던 벨렌코 중위는 계속 선회 비행을 실시하며 항공자위대의 전투기가 나타나길 기다렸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그들이 나타나지 않자 결국 단독으로 일본 공항에 착륙하게 되었습니다. 벨렌코 중위의 망명 사건은 일본의 취약한 방공 능력을 보여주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으며 이후 항공자위대는 그들의 전력을 대폭 향상시키기 위한 여러 계획들을 세우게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추진되었던 계획은 미국의 최신형 전투기 F-15를 도입하는 것이었습니다. 1980년대 초반 F-15를 보유하고 있었던 국가는 미국을 제외하고 이스라엘과 사우디아라비아가 유일했는데 일본은 12대를 직도입, 191대를 면허 생산하며 항공 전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켰습니다. F-15J는 상당수의 항전 장비와 주요 부품을 일본 기업에서 생산했으며 개량형인 F-15MJ에는 한국의 F-15K와 동일한 AN/APG-63 V1 레이더와 자국산 중거리 공대공미사일 AAM-4를 장착했습니다. 일본은 현재 F-15J를 또 한 번 개량하는 사업을 계획하고 있는데 이것은 AESA 레이더와 각종 최신 전자 장비를 적용하는 것으로 미공군의 F-15EX와 동등한 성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1990년대 일본은 F1 전투기를 대체할 새로운 자국산 전투기를 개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기술에 대한 어려움이 있었고 여기에 미국이 공동개발 방식을 제안하면서 차기 전투기의 개발은 일본이 60%, 미국이 40%의 비용을 부담하고 공동개발하게 되었습니다. F2라고 명명된 신형 전투기는 미국 F-16의 동체를 전체적으로 확장한 것으로 세계 최초로 AESA 레이더를 장착했으며 대함 미사일을 한 번에 4발이나 탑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일본에게 F-110 엔진 기술을 이전해주는 대신 일본으로부터 탄소 섬유의 일체 성형 기술과 스텔스 도료 기술을 얻어 F-22를 개발하는 데 적용했습니다. 일본은 F-2 사업을 진행하면서 미국이 기술 이전을 거부한 비행제어 기술과 미션 컴퓨터 코드를 독자적으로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항공자위대는 최신형 전투기뿐만 아니라 각종 지원 항공기 전력을 확충하는 데도 노력했습니다. 1966년 새로운 수송기의 필요성을 느낀 일본은 미국의 C-130을 도입하는 방안도 고려해 보았지만 국내 항공산업을 발전시킨다는 명목으로 독자 개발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개발을 담당하게 된 가와사키 중공업은 좁고 긴 영토를 가진 일본의 지형을 고려하여 병력과 화물을 빠른 속도로 공수해야 한다는 것을 중시해 그 당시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있던 터보프롭 엔진 대신 미국 보잉사에서 생산된 제트 엔진을 장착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C-1은 800km라는 빠른 속도를 낼 수 있었으며 600m의 짧은 거리에서도 이착륙이 가능했고 일반 병력 65명, 특수 병력 45명, 12톤의 화물을 탑재할 수 있었습니다. 이 C-1은 C-1 수송기를 전자전기로 개조한 것으로 신호 정보 수집 및 전자 방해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기체를 기반으로 일본은 세계 최고 수준의 전자전 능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C-1 수송기의 후속 기종인 C2는 2017년 개발이 완료되었으며 110명의 병력과 36톤의 화물을 실을 수 있어 주력 전차를 제외한 대부분의 장갑차와 자주포를 수송할 수 있습니다. 일본은 C2 수송기를 개량해 정찰기인 RC2, 전자전기인 EC2의 개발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1976년 미그-25 망명 사건으로 일본은 적 항공기에 대한 탐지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미국으로부터 E-2C 조기경보기 13대를 긴급히 도입했습니다. E-2C는 1500km의 작전 반경, 6시간의 지속 비행, 250개의 목표 탐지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저고도에서 침투하는 적 항공기를 조기에 발견하고 이 정보를 해상과 육상 부대에 신속히 전달할 수 있어 합동작전 수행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항공자위대의 새로운 조기경보기인 E-767은 보잉의 767 여객기를 기반으로 한 것으로 1850km의 작전 반경, 12시간의 지속 비행, 600개의 목표 탐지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현재 미국의 최신형 스텔스 전투기 F-35 44대를 도입하고 있으며 이 기체 역시 항공자위대의 다른 주력 전투기들과 같이 면허 생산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추가적으로 100대가 넘는 F-35를 구입할 계획인데 이렇게 되면 미국 다음으로 F-35의 최대 보유국이 되는 것이며 이러한 이유로 미국은 일본 내에서 F-35의 창정비가 가능하도록 허락했습니다. 이렇게 일본이 창정비 기지로 선정되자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한국이 보유한 F-35의 창정비 장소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F-35의 창정비 장소는 호주와 일본이 유일한데 한국에서 호주까지의 거리가 8,500km, 일본까지의 거리가 800km인 것을 감안하면 경제적인 관점에서 보았을 때 일본에서 창정비를 받는 것이 당연한 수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최신형 전투기가 일본에서 창정비를 받는 것에 대해 심정적으로 불편해하는 국민들도 있어 우리나라 공군은 여기에 대해 아직 명확한 결론을 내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항공자위대는 북부 항공방면대, 중부 항공방면대, 서부 항공방면대, 남서항공방면대 이렇게 4개의 편제로 이루어져 있으며 과거에는 소련의 위협에 대비해 주로 북부 항공방면대에 주력 전력을 배치했었지만 중국의 위협이 증대된 현재는 남서항공방면대의 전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항공자위대는 이곳에 항속 거리가 긴 F-15J를 배치해 중국 공군의 영공 침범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본군의 무기를 비하할 때 사용하는 논리 중에 하나가 그들의 천문학적인 도입 비용입니다. 하지만 일본이 저렴하고 간단한 방식인 직도입을 피하고 가능하면 모든 무기를 면허 생산하려 노력하는 가장 큰 요인은 최신 항공기술의 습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본은 여러 면허 생산을 통해 습득한 기술로 1960년대에 자국산 엔진과 사출 좌석을 장착한 훈련기 T1을 개발했으며 1970년대에는 독자적인 전투기와 수송기를 보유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F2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미국으로부터 F-110 엔진 기술을 얻을 수 있었고 일부 기술은 오히려 미국에게 이전해주기도 했습니다. 현재 아시아에서 항공자위대의 전력은 양으로 압도하는 중국 공군력에 밀리는 것으로 보이지만 자본과 기술력을 보유한 그들이 전쟁에 대비해 본격적으로 항공기 전력을 증대시키고 여기에 미국과의 연합작전까지 고려한다면 결국 중국 공군은 미일 연합군에 패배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를 공격하지 않고 오직 일본 영토의 방위만을 위해 존재해온 항공자위대. 과연 그들이 자신들의 역량을 억제하고 계속 전수방위의 테두리 안에 있을지, 아니면 보통 국가를 선언하고 타국에 대한 공격 능력을 강화할지 우리는 예의주시하며 대비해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일본 항공자위대였습니다.